예, 지금 17장 12절에서 13절에 보면 다윗의 가족사를 쭉 기록합니다. 사무엘이 앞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러 갔을 때 첫째, 둘째, 셋째 아들 다 통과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더 왕 같은 아들인데 첫째, 둘째, 셋째가 왜 그 앞을 기름 부음을 다 통과했을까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사울을 추종하는 자들이었어요. 성경은 그들의 이름을 아주 정확하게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14절에서 15절을 보면요. 다윗은 막내라 장성한 세 사람은 사울을 따랐고 말했죠. 앞에 둘째, 첫째, 둘째, 셋째는 사울을 따랐어요. 그러나 15절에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들에 나가서 곰과 사자와 싸우며 양을 치도록 이렇게 분리하셨어요. 우리가 23절을 또 봅니다. 23절에 보면요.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그러니까 골리앗이 또 나와서 40일을 그렇게 했다고 그랬죠. 나와서 계속 이스라엘 사람들을 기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을 도두는 일을 상대방은 기를 꺾고 우리 군대들은 막 더 힘이 사기가 충전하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대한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있을 때 다윗은 그날 그것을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25절을 봅니다. 25절을 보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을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매일 40일 동안을 나와서 이 가드 사람 골리앗이 계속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왕이 저 골리앗을 죽이는 자는 재물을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러니까 왕의 사위가 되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그런데 26절을 봅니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그러니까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말은요, 다윗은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까짓 재산 주고 공주 주고 세금 면제해 주는 것이 뭐 대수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할례 받지 못한 자가 누구이기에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는데 그거 주는 게 뭐 대수냐. 당장 나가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골리앗을 죽여야지, 이런 마음이에요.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시각은 완전히 달랐어요. 양을 칠 때 오는 사자나 곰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봤어요, 다윗은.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싸운 거예요. 지금 이 골리앗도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말이라는 것은요, 마음에 있고 생각하는 것이 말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말을 들으면, 하는 말을 들으면 이 사람이 예수님 중심인지 아니면 종교적 생활 중심인지 아니면 자기가 한 업적 중심인지 다 들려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말로 자기를 드러내도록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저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들으면 지금 저 사람이 누구 중심인지, 자기 중심인지 자기 업적 중심인지가 다 들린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바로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형들과 다윗의 차이는 말로 드러납니다. 형들은 지금 굴 속에서 떨고 있는 이유가 그냥 이스라엘의 군대로 본 거예요. 그냥 우리 이스라엘 민족의 군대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저 블레셋 장수 앞에서 우리는 이제 다 죽었다 절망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군대로 보면 이스라엘은 무기가 누구와 누구만 있었다고요? 사울과 요나단만 있었다고요. 그 나머지들은 곡괭이를 들고 나왔는지 낫을 들고 나왔는지 어찌됐든 군대가 주둔해 있지만 무기가 없어요. 그런데 블레셋은 다 무기를 장착하고 골리앗까지 앞에 나와서 어제 말했죠. 그 갑옷이 60kg, 창, 칼, 그걸 들고 나와 위협하니 이스라엘 군대가 하나님의 군대로 다윗은 보았지만 형들은 이스라엘 군대로 보았기 때문에 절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아무리 3m가 되는 거구일지라도 어떻게 하나님을 이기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이 사람을 죽이는데 그깟 왕이 주는 그것이 무슨 대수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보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많은 자녀들이 나왔겠죠. 그런데 성경에는 딱 두 아들만 기록이 됩니다. 가인과 아벨. 성경은 구속사와 상관없는 인간은 기록하지 않아요.
이 세상에는 두 아들밖에 없어요. 예수님 보혈에 의지하여 그야말로 맞아 죽어도 나가는 아들이 있어요. 고기를 먹지도 못한 시기에 양을 치면서, 여러분 고기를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노아 홍수 이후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 양을 키워봤자 별 유익이 없어요, 본인에게 아벨은. 그런데 오직 하나님 앞에 제사의 제물인 양을 치는 그런 아벨이 있고, 자기 먹을거리를 위해 농사를 짓는 가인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 딱 두 아들밖에 없어요. 자기 배고픔을 위해 사는 에서가 있고, 하나님의 장자권을 가지고 싶어서 사모하는 야곱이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 되었는데 창조주가 피조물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믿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을 거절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편에 서는 거예요. 딱 두 가지의 줄기밖에 없다고 계속 말씀드리죠. 성경에는 두 흐름이에요. 구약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동일시 됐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가 하나님과 동일시켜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울이 믿는 자를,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려고 잔멸하려고 교회를 잔멸하려고 갈 때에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 믿는 교회를 잔멸하러 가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말씀하세요. 교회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훼방하고 분열시키면 이것은 예수의 몸을 치는 거예요. 왜 그래요? 동일시하셨기 때문에. 구약에선 이스라엘을 동일시하셨고 신약에 와서는 교회를 동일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정말 복받고 그야말로 자식도 잘 되는 것을 여러분 보고 싶으세요? 여러분의 환경이 정말 순탄하게 막 흘러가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셔야 합니다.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향유를 부을 줄 알아야 합니다. 교회에 와서 두렵고 떨림으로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여인을 왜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는 이 여인의 이름도 기념하라고 할까요? 바로 예수의 몸에 향유를 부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이 지상에 남겨놓고 간 예수님의 몸이 뭐예요? 교회예요. 교회는 그런데 두 종류예요.
계속 두 줄기가 흐른다고 그랬죠. 음녀교회가 있어요. 이 교회는 뭘 말해요? 윤리 도덕을 말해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말해요. 그리고 인간을 숭배하는, 그러니까 인간의 비율을 맞추는 그런 교회는 음녀예요. 음녀교회예요. 그런데 예배를 할 때 말씀 중에 모든 성도들에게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그 예수님을 경배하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교회가 신부교회예요. 여러분 분명하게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많은 인원들이 모이고 몇천 명이 모이더라도요, 윤리도덕을 말하고 프로그램 좋은 거 막 유명한 자들 계속 불러들이고 인간을 숭배하는, 성도들의 비율을 맞추는 그런 교회는 음녀교회예요. 음녀교회에 있으면요, 그대로 따라가다가 영적으로 음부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일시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나님과 동일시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를 하나님의 군대로 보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로 보는 거예요. 그 3m의 골리앗이 와서 온갖 욕설을 다 하는 것을 보면서 다윗은 위대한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저것 봐라. 하나님이 분명히 시퍼렇게 눈 뜨고 보고 있는데 저게 어디 감히 하나님의 군대 앞에 와서 떠들고 있어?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어린 다윗이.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사람을 보아야 돼요. 우리의 눈높이로 보는 게 아니고 예수님 중심으로 사람을 보아야 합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이 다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볼 때, 아, 저 문제덩어리, 저 사람 와봤자 뭔, 이렇게 우리는 보잖아요. 우리가 보는 어떤 인격의 어떤 사람의 그것을 보고서 우리는 사람을 봐요. 죄성을 가진 우리는 그렇게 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사람을 보아야 돼요. 내가 만약에 내 어떤 그것으로 가치로 사람을 보고 있다면 빨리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그 사람이 어떻게 바뀔지, 하나님이 어떻게 바꿔놓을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군대를 하나님의 군대로 본 것처럼 예수님의 몸이 교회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하여 내가 헌신할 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드리는 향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의 전을 위하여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렇게 드려질 때, 아, 내가 오늘도 우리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부었구나. 그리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은혜로 생각하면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구제를 하면 하나님이 기뻐할까요? 여러분, 물론 구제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기뻐하는 것은요, 뭘 기뻐하시냐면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아는 것을 기뻐하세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아는 것을 기뻐하세요. 그래서 구원자 되신 그 예수님 때문에 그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붓고 헌신하고 감사하고 은혜를 고백하고 이런 것을 우리 주님은 기뻐하세요. 여러분, 다윗처럼 예수님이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시각을 바꾸어 주옵소서. 주님, 나의 시각이 아니라 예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이 새벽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